쉽고 빠르게 익히는 PowerPoint 2013 강의를 하게 된 강사 이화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강의는 크게 6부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양하게 바뀐 PowerPoint 2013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과정에서는 새로워진 PowerPoint 2013의 전반적인 기능들을 다루고요. 또 빠르게 여러분들이 슬라이드의 개체 디자인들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또 슬라이드를 디자인하는 방법, 그리고 발표할 때 어떤 것들을 사용해야 좀 더 잘 발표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에 대한 것들도 과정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PowerPoint 2013을 자유롭게 다루게 되고요. 또 빠르고 멋지게 슬라이드를 디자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문가 수준의 멋진 슬라이드 디자인도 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발표를 하실 때 아주 멋지게 프로처럼 발표도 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각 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자세히 보면은 1부 PowerPoint 2013 살펴보기에서는 그 PowerPoint 2013의 화면에 대한 것을 쭉 볼 거예요. 어떤 것들이 바뀌었고 좋아진 기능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효율적으로 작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빠른 실행 도구를 만든다든지 또 리본 메뉴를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드는 방법에 대한 것들도 알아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부분에서 이렇게 내가 사용자 지정한 것들을 어떻게 파일 형태로 저장해서 또 그것을 다른 컴퓨터 상황에서도 똑같이 불러와서 만들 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 부에서는 알아봅니다. 2부 기본 프레젠테이션 만들기에서는 그 첫 번째로 슬라이드 다루기에 대한 것을 살펴볼 겁니다. 슬라이드 다루는 것은 PowerPoint 작업할 때 굉장히 기본이면서 꼭 하고 넘어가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어떤 새 프레젠테이션을 만든다든지 슬라이드의 크기를 변형하는 것, 이 슬라이드 크기 변경하는 거에 있어서 예전에는 뭔가 가로 형태로 되어 있는 걸 세로 형태로 바꾸면 그 안에 있는 개체들이 다 찌그러져서 이상하게 변형이 되었는데 PowerPoint 2013에서는 개체의 변형 없이 그 비율을 유지하면서 슬라이드의 크기나 방향들을 여러분들이 변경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도 볼 수가 있고요. 또 다양하게 편집하는 이런 방법들도 같이 알아봅니다. 그리고 슬라이드를 구역을 나눠서 구분을 해주는 방법에 대해 구역 나누기에 대한 것도 살펴봅니다.
그리고 배경 서식을 디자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가 슬라이드 마스터라는 걸 통해서 배경 서식을 만들고 또 테마색, 테마 글꼴들을 설정해서 일관성 있는 디자인을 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것을 알아봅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실제로 프레젠테이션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한 걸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좀 디자인을 멋지게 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 뭔가 빠르게 슬라이드를 디자인하는 방법을 볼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디자인되어 있는 슬라이드들 있죠? 뭐 이렇게 도형의 그림의 효과 주고 뭐 이런 것들 있죠? 원클릭으로 다 가능합니다. 함께 알아봅니다. 자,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을 저장하는 방법에 대한 것을 살펴봅니다. 기본적으로 PPTX 파일로 프레젠테이션이 저장이 되죠. 그리고 이 저장하는 것을 내 컴퓨터에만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그 스카이 드라이브라는 곳에 저장하는 방법에 대한 것도 함께 알아봅니다. 그리고 PDF 문서 만든다든지 비디오 만든다든지 비디오로 만드는 거, 그 다음에 CD용 패키지로 만드는 이런 다양한 저장 방식에 대한 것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3부 프레젠테이션 내용 작성하기에서는 텍스트에 대한 것들이에요. 텍스트를 입력하고 서식을 지정하고 또 텍스트가 굉장히 많을 때 뭐 글머리 기호, 번호 매기기 이런 작업들을 쭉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4부 프레젠테이션 시각화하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거는 메시지를 시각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배우게 됩니다. 어떤 것들을 보냐면 도형에 대한 것을 배우는데 Powerpoint 2013에서 도형 부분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도형을 병합해서 새롭게 도형을 만드는 방법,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멋진 탭 모양의 이 도형 있죠? 이거 Powerpoint에서 다 만든 거예요. 이런 뭐 두 개의 형태에서 합치고 또 이렇게 빼내고 이런 것들 굉장히 쉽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알아보고요. 또 스포이드라는 걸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색을 추출해서 도형에 넣는 것도 해봅니다. 그리고 PowerPoint 2013은 스마트 가이드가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돼서 정렬을 하기가 좋습니다. 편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것도 함께 알아봅니다. 계속해서 4부에서 스마트 아트 그래픽에 대한 걸 알아볼 거예요. 뭐 이런 텍스트 같은 것들을 빠르게 스마트 아트 그래픽으로 변환해서 디자인하는 작업. 즉 내가 레이아웃 잡고 뭔가 도예 표현하는 게 어려워요. 자, 그러면은 스마트 아트 그래픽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상세하게 알아보고 실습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표라든지 어떤 차트 디자인하는 작업에 대한 것도 쭉 알아볼 거예요. 차트는 많이 변했습니다. 변했는데 사용자가 굉장히 편하게 어떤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부분도 다뤄봅니다. 우리 프레젠테이션 시각화에서 그림 굉장히 중요하죠. 온라인 그림을 굉장히 쉽게 불러올 수가 있고요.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는 방법도 알아보고 화면 캡처하는 방법까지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부 프레젠테이션 멀티미디어학에서는 오디오와 비디오에 대한 내용들을 다뤄봅니다. 오디오, 비디오 불필요한 부분 자르는 트리밍에 대한 것을 보고요. 또 그리고 특정 지점을 이렇게 표시하는 책갈피에 대한 것도 알아봅니다. 그리고 비디오 같은 경우에는 마치 그림처럼 모양을 바꾼다든지 어떤 효과를 준다든지 색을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해줄 수가 있어요. 그 서식 변경하기에 대한 것들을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부 발표를 위한 핵심 기능의 그 첫 번째로는 애니메이션에 대한 것을 다뤄봅니다. 개체 애니메이션 주고 또 슬라이드에는 화면 전환 효과를 줘보도록 할 건데요. powerpoint 2013에서는 화면 전환 효과가 굉장히 화려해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치 커튼이 열리는 거, 비행기 날리는 거, 구기는 거, 막 부서지는 거 이런 것들이 다 화면 전환 효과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한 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발표 준비를 위한 것들, 어떤 발표 원고, 유인물 만들기 뭐 이런 작업들 해보고요. 슬라이드 쇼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것처럼 이게 각각의 슬라이드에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는지를 보여지게 할 수가 있어요. 예행 연습을 통해서 하는 방법에 대한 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부에서는 프레젠테이션 실제로 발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한 걸 구체적으로 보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발표자 도구. 발표자들이 조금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생각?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발표하실 때의 원고를 볼 수도 있고요. 다음 슬라이드가 어떤 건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발표자 도구에 대한 거, 활용도에 대한 거 한번 같이 실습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레젠테이션을 온라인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발표하는 것을 저 멀리 다른 곳에 있는 분이 이렇게 화면을 똑같이 보면서 실시간으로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온라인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도 함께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는 크게 6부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6부의 내용들을 잘 실습하고 또 따라하고 이렇게 들어보시게 되면은 powerpoint 2013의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PowerPoint 2013을 지금 바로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